안녕하세요. 헬스 건강정보 헬마드입니다. 근육을 1kg 만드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릴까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 한 달에 골격근량 4kg, 1년에 골격근량을 무려 10kg 넘게 늘렸다고 자신있게 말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헐크가 따로 없죠. 아니면 약을 꽂은 걸까요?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전자는 좋지만 헬스가 거의 처음인 수준의 초보자가 국가대표급 케어를 받으며 운동을 한다거나 정말로 타고난 체질이 아닌 이상 많은 연구 결과는 일주일에 0.4kg 이상의 근육은 어떤 방법을 써도 얻을 수 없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바디 결과 그 이상으로 늘었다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이건 체중이 급격하게 상승해 수분량이 늘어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육량 측정기의 원리는 진짜 근육량을 측정해주는 게 아니라 수분을 기반으로 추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육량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도 아직 골격근의 내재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펌핑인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상적인 상황에서 처음엔 일주일에 0.4kg 가까이 근육량이 늘더라도 가면 갈수록 초보자 효과 혹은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작용해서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0.3kg, 0.2kg 얻어지는 근육량은 감소하게 됩니다. 신체는 에너지 보존 측면에서 비효율적인 근육이 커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진짜 필요하지 않다면요. 그래서 근육을 다치게 하고 아프게 해서 꼭 필요하다고 느끼게 속이는 게 보디빌딩인 겁니다. 신체의 여러 시스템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시스템이라도 적절한 적응을 거치지 않으면 그 결과는 근비대를 이뤄내지 못하는 형태로 혹은 부상이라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운동 강도를 천천히 몸 상태를 봐가면서 올려야 하는 이유죠. 예를 들어 48시간 정도만 지나면 어느 정도 회복하는 소근육과는 달리 인대나 힘줄은 길게는 몇 달 동안의 시간에 걸쳐 적응하고 반응합니다. 또 말초신경계 등 관련 신경계의 회복은 몇 주가 걸리기도 하고요. 세계 최고의 스포츠 영양학자인 마이클 콜겐 박사의 다른 연구 결과에서는 근육 복합체의 비대는 세포의 회전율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일 1온스, 즉 0.02kg 이상의 순수 골격근을 생성하는 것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열흘이면 0.2kg, 100일이면 2kg인 건데 개인적으로 너무 보수적인 접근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그만큼 순수 골격근량을 얻기가 쉽지 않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논문의 실험 결과를 살펴봤을 때 일주일에 0.15에서 0.4kg이 최상의 신체 조건과 컨디션에서 얻을 수 있는 순수 골격근량이라는 결론을 내볼 수 있었습니다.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근비대라는 건 운동이 첫 번째고 그 다음으로는 손상되고 지친 근섬유로의 충분한 영양소 공급을 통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열심히 때려박으면 될까요? 특히 탄단지 중에 근육세포의 핵심 구성 성분이라고 하는 단백질 섭취를 굉장히 신경 쓰는 경향이 있는데 탄수화물과 지방보다는 생각보다 하루 충족량을 채우기 어렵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단백질을 잘 챙겨 먹는 것만큼 중요한 건 섭취된 단백질을 몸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생각 없이 단백질을 과다하게 먹는다면 오히려 몸의 피로를 유발하고 근비대에는 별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단백질의 소화 과정을 살펴보면 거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단백질이란 아미노산이 뭉쳐져 있는 형태인데요. 단백질은 그 자체로 근육에 흡수되는 게 아니고 아미노산 형태로 분리돼서 근육과 세포에 저장됩니다. 이때 단백질을 분해하는 곳이 간과 신장인데 특히 여기서 간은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기에 우선순위에 따라 이를 처리합니다. 그만큼 바쁜 기관이라는 건데 그렇기에 단백질을 먹는 만큼 흡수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소화 과정에서 유실되는 아미노산들이 있기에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단백질 아미노산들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앞으로 영상에서 계속 소개시켜드리겠지만 많은 방법 중 하나는 산화질소의 정답이 있습니다. 특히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르기닌을 섭취하면 신체 내 산화질소의 양이 증가하는데 이것이 곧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혈류량이 증가되면 자연스럽게 세포는 더 많은 아미노산을 운반할 수 있고요. 더 많이 운반된 아미노산들은 근육 속으로 더 쉽게 들어갑니다. 즉 아르기닌의 섭취가 단백질 섭취 효율을 늘린다는 효과가 입증되는 부분이죠. 뿐만 아니라 아르기닌은 신체의 세포 형성, 일산화질소 생성, 테스토스테론 분비 촉진, 발기력 향상과 운동 강도 향상, 근육 회복 촉진 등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혹자는 살아있는 만병통치약으로 부르기도 하는 이유인데 실제로 그런지 보실까요? 이 도표는 아르기닌 원물 섭취군과 비섭취군을 비교한 연구 결과 내용입니다. 섭취군의 혈중 산화질소 수치가 현격하게 증가한 걸 알 수 있고 운동 중 폐 산소 소비량도 증가해서 운동 수행 능력까지 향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르기닌은 혈류량을 증가시키기에 오히려 혈압은 낮추는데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심혈관계 질환이나 발살바 호흡에 따른 뇌출혈의 위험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산화질소를 늘림에 있어서 다양한 아르기닌 제품이 있겠지만 제가 꾸준히 섭취하고 있는 피토틱스사의 시트로 아르기닌도 그중 배합이나 가성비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립니다. 일단 아르기닌 원료의 경우 추출 제조 공정이 쉽지 않다 보니 중국산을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100% 국내산 원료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특히 아르기닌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꼽히는 낮은 흡수율은 수박 과피 추출물과 갈랑가 추출물을 블렌딩해서 아르기닌 체내 분해를 줄이도록 보완 상세했고요. 특히 눈여겨볼 건 현직 약사와 전문 R&D팀이 연구 기반으로 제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웬만큼 검증되지 않은 건 잘 섭취하지 않고 의심적인 부분이 있으면 추천드리지 않는데 이 제품은 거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노르웨이 식품안전과학위원회에 따르면 성인의 아르기닌 1일 적정 섭취량은 3000에서 6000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제품도 한 포에 딱 5000이 함유돼 있어서 단 한 포로 여러 논문에서 기준치로 제시하는 섭취량을 충족시킬 수 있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아르기닌 섭취 시간은 운동 1시간 전쯤인데 이때 먹고 운동하면 충분한 펌핑감과 수행 능력을 얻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더라고요. 해당 제품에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링크를 참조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집 마치는 대로 저도 한 포 먹고 쇠질 조지러 가야겠네요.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